도대체 이게 누구야? 묻는 사람 꽤 적겠지. 면접 미운 친척처럼, 미운 친척처럼, 면접 미운 친척 친척처럼. 확실히 좀 긴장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. 정신 차려. 요. 계속 하얘지고 있어. 삐! 애들 말이 다 맞았어. 나 나오는 거 아니었어. 그러다가 이렇게 내적 갈등이 명절 미운 친척처럼 원말에 너 절대 뭐했니? 그럼 왜 나왔냐? 나보고 퇴물이란다. 난 동의하지 않아. 짜샤 누가 많은지 보자. 모두가 보는 앞에서 해줘라 심사. 피디 작가 좋잖아. 시청률은 올랄까? 목걸이 나눠서 이제 다시 차보자. 솔직히 한 번 더 해줘야 해. 마치 오바마. Singing 랩 나도 좋아해. 꽤나 달콤해. 그래도 사탕 말고 든든한 식사도 해야 돼. 위기는 수표일 뿐 나는 금으로 다 환전. 너랑 싸울 시간 없어. 삼 대 올려야 해. 바빠. 내가 뭘 했냐 따질 거면 차라리 말을 말어. 네가 제일 존경하는 래퍼에게 물어갔어. 내가 태어난 이유는 도장 깨러 가기 위해. 아래는 신경 쓰지 않아. 항상 고개는 위에. 임에 비반 태물어 저구 다 사기치네. 변명 필요 없어. 어? 내 답이 있네. 앞에서 넘지 올려 뒤에서 나 가리키네. 갑자기 개 지랄을 하는 스윙스씨. 정신연령 일 타지 나인 아저씨네. 일단 질러 후에 반성. 내가 아직 이래. 퇴물론자들은 이제 평가 확실히. 나보다 래퍼 yo, 나보다 휘잉, 나보다 랩, 나보다 래퍼 yo, 나보다 나보다 멘탈 좋은 연예인 있을까? 여긴 내 코문장. 여긴 내 코문장. 오 오. 근데 제 발로 돌아왔어. 난 멍청하지 않아. 십사 년째 버티고 있어. 보게 돼 시스티나처럼 내 삑삑 져. 의심하지마 난 찐이 맞아. B형도 인정할 거 일 등 깡은 나야. 돈까스.